차이가 갈등이 될까요? 자산이 될까요? 지금 전 세계 글로벌 기업들이 주목하는 핵심 키워드가 있습니다. 바로 디이아이입니다. 에스케이그룹에서 삼십팔 년간 씨에스알과 이에스지를 담당하며 기업의 사회적 가치를 실현해온 정현천 저자. 그는 하버드 경영대학원 수료 경험과 엄청난 양의 독서를 통해 얻은 통찰을 책 한 권에 담았습니다. 그가 내세운 통찰력의 정수 역시 DEI. 다양성 diversity, 형평성 equity, 포용성 inclusion의 줄임말입니다. 이 책은 세종대왕의 인재 등용부터 링컨의 라이벌 포용, 미토콘드리아의 진화까지 인류 역사, 정치, 경영, 진화생물학의 다양한 사례를 통해 포용하지 못한 존재들이 어떻게 사라져갔는지 보여줍니다. 급변하는 현대사회에서 디이아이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단순한 도덕적 가치가 아니라 생존과 성장의 핵심 전략이자 혁신의 전제 조건입니다. 연고주의, 편견, 서열 매기기 등 여덟 가지 덫을 피하고 역지사지, 경청과 관찰 등 열 가지 가치를 실천할 때 비로소 차이가 우리 조직의 자산이 됩니다. 분열과 대립의 시대를 넘어 다양성이 힘이 되는 새로운 시대. 다양성, 형평성, 포용성의 시대가 온다. 당신과 당신 주변을 밝혀줄 혁신적인 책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